버섯 영어로요? 머쉬룸이요. 빠른 점프가 뭐라고. 슈범. 아유 진짜. 아유. 자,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아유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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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해. 자, 여기서는 저렇게 어, 사이가 좁은 곳에는 저 불꽃 운석이 밑에서 날라와요. 야, 이렇게 끝에 딱 매달리면은 이렇게 불꽃 운석이 안 떨어지는데 저게 근데 좀 까다롭지. 자, 그 다음에 불꽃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빠른 뛰기로 빠르게 넘어가면 되는데, 이런. 그걸 왜 아저씨가 정해요? 그걸 왜 아저씨가 정해? 아저씨가 뭐 내 방에 대빵이라도 돼? 내 방 회장이라도 돼? 내 방 회장이면 인정해줄게. 자, 이렇게 해서 용을 잡았고요. 자, 보자. 그 다음에 거미. 아, 오늘 여덟 마리 다 잡을 수 있을까? 빡 집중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재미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해봤자 어차피 말하기 돼 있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다리 갑옷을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천천히 가볼까요? 천천히 뿅뿅 이렇게 쏘면은 내려가서 요렇게 피하면서 이렇게 잡으면서 이 녀석도 잡아주고, 통나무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건너가보고, 자, 여기서도 이렇게 빨리빨리 뛰면서 아이고, 이걸 맞네. 어어어? 그렇지. 이러면은 두 번째 지역. 이거요? 이거, 이거 세 번째. 세 번째 작품. 그러니까 처음에 돌남자 여섯 번째, 두 번째가 돌남자 첫 작품, 이번에 세 번째가 돌남자 곱하기 네 번째 작품. 요렇게. 자, 일단은 여기서 요거를 써서 거미는 잡지 말고. 아니! <laughs> 아이, 괜찮아. 어차피 두목 앞에 왕 체력 회복제가 있어. 저거를 저거를 까먹고 있었어. 수정을 했, 했어야 됐는데. 자, 이 거미 자식. 공격수단 방금 말했죠? 말 안 해도 되지? 굳이 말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게 아, 몰라. 기억 안 나. 어! 아유, 아유, 이게 걸렸네. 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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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수단 이상해요. 어, 공격수단 이상해요. 됐다. 이번에요. 글쎄요. 곱하기 작품이라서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저게 경고음이 일단은 첫 번째 작품은 아니고 두 번째도 아니고 모르겠다? 세 번째도 아닐걸? 자, 어쨌든 버섯 두목 잡으러 갑니다. 음. 아휴.
자, 가자. 요거 잡고. 어, 잠깐만. 나, 야, 와, 잠깐 깜짝 놀랐네. 아니, 방금 이거 화면이 나갔었어, 방금. 깜짝 놀랐다 그래가지고. 아, 아, 이걸 맞았네. 아쉽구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이, 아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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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벽에 붙어있는 녀석이랑, 그 다음에 무당벌레랑. 아니, 어, 오늘 왜 이러지? 왜 방향이 자꾸만 이상하게 잡히지? 자꾸만 총알을 쏘는 방향이 이상하게 잡혀. 자, 여기서 저 송곳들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빠르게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벽에 붙어있는 저 녀석은 저렇게 부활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조심해서. 그러니까 잡고 난 뒤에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지. 자, 그 다음에 이 중간 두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단이 다단이 아, 미치겠네 진짜. 다다니트. 아, 씨. 아, 그래, 다다니트라는 단어가 대체할 게 생각이 안 났어. 그래서 다단히까지 하고, 아씨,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 뛰어들었어. 가시로. 어. 아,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그게 뭔데? 아, 짜증나. <laughs> 아유, 아유, 아유. 빠르게 여러 대를 때려야 된다? 중처 피해? 음, 다다니트 말했었어요. 됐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제 신경 쓰지도 않았어. 방금 말한 건 상관없어요. 음. 자, 이, 어? 요건 뭐야? 이름 까먹었다. 너 이름 뭐냐? 아, 그래. 불꽃용. 이 녀석, 용암용? 용암용이 낫겠다. 어, 이 녀석은 그냥 무작정 두드려 패세요.
그럼 잡아. 용도 잡았고. 그 다음은 거미. 그러니까 저게 그 단어를 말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단어가 있으면은 빠르게 이제 넘어가겠는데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하지 말자. 그러니까 저거 있잖아. 그 뛰기의 영어 단어에 대해서도 그거를 말하다가 다른 걸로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단 말이야. 아, 그거요? 맞지, 재밌지. 아, 근데 나 그거 아쉬운 게 뭐냐면은 그게 그 저장하는 구간이 너무 안 좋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거 말고도 다른 것도 할라 했거든. 그러니까 다른 그 끝나는 영상도 볼라 했는데, 아, 근데 아, 저장이 너무 그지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 제작자분이 저장 구간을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응. 그러니까 그 하나하나 등장인물에 대해서 그 결말이 좀 다르게 나오게 되는 게 있거든. 그래, 그거를 할라 했었는데, 아, 근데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못하겠더라고. 그냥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으면 했는데 그게 안 돼. 하나 보는데 최소한 오십 분 이상이 걸려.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자, 다시 왔습니다. 거미두목. 에, 힘들어. 자, 거미두목. 이 녀석의 공격수단. 내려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올라갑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저거 한 번씩 나오더라고. 어. 자, 이렇게 거미줄을 뱉고 도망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희는 이 거미줄을 피하면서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저, 어, 체력이 반 이상이 깎이면은 이렇게 거미줄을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힝 하면서 새끼 거미들 소환하고, 그 다음에 르르르 하면서 이 거미줄을 뱉어내고, 두 번 뱉어냈다가 이제 또 돌아다니다가 새끼 거미를 이힝 하면서 뱉어내고. 아, 아, 힘들다. 자, 다음 버섯! 버섯 못 갑니다. 똥냄새 버섯! <clears throat> 천천히 가야지. 아니, 여기는 빠르게 갈 필요가 있는데, 아이고. 아, 맞아요. 제가 좀 그, 그쪽에서 할 때는 녹화 방송을 많이 틀었었지. 어. 어머야, 뭐야 이거. 어우, 죄송합니다. 방금 뭔 일이 있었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무당벌레도 무당벌레인데 벽에 붙어있는 저 자식을 이렇게 잡으면서 빠르게 건너가죠. 자, 아! 그리고 이제 땅 파는 기계. 여기는 동시에. 그리고 이 자식도. 자, 신기록 세우러 갑니다. 자, 이 녀석은 어, 그냥 총알을 빨리 쏘세요. 이런 식으로. 아, 안 돼. 이 날씨가 추우니까 잘 안 눌러져. 그렇지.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지역. 자, 여기서는 어, 얘네들이 나와요. 빠르게 가면 얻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빠르게 가는 게 나아. 그냥 빠르게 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땅 뚫는 기계가 나오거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자, 여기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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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어, 천천히 가자. 자, <laughs> 저렇게 말렸을 때는 천천히 가세요. 괜히 빨리 가려다가 죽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서도 이렇게 위로 불꽃을 쏴주시고, 여기서는 천천히, 그리고 여기서 빨리 빠르게. 아이고! 하, 죄송합니다. 괜찮아. 위에 체력 회복제와 아, 있어요. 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이 버섯의 약점은 거미줄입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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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보시면은 이 거미줄 소리가 안 들리지. 거미줄이 펼쳐지는 소리가 안 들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화면을 넘어가면은 거미줄이 안 펼쳐지더라고. 그러니까 펼쳐지는 소리가 안 들려요. 이렇게 하면은 저 거미줄을 빨리빨리 쏠 수 있습니다. 네. 아이씨, 왜 이렇게 말하기 힘들어. 자, 그러면 이번에 얻은 것은 영혼 몸. 자, 그 다음에 칠면조. 아, 아닌데? 그것도 아닌데? 그것도 영어인데? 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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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칠면조? 기, 기계 칠면조라고 해야겠지? 자, 그러면은 네, 이렇게 어, 노란색 등급이 나오면은 이렇게 물건을 얻을 수 있어요. 아유. 자, 여기서는 어, 영혼 몸을 사용해서 빠르게 지나가시면은 노란색 등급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체력 회복을, 아이 몰라. <laughs> 체력 회복 장치! 아, 체력 회복 장치. <clears throat> 어휴. 자, 이렇게 빠르게 영혼 몸을 사용해서 이렇게 오면은 노란색 등급이 뜨면서 머리 갑옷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머리 부분. 갑옷의 머리 부분. 그럼 이제 저희는 기술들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아, 그것도 맞지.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laughs> 일차원적으로 번역한 거라 그러니까 딱 이렇게 된다니까. 처음에 영어 단어가 생각나고 그거를 이제 번역을 하는 거지. 번역을 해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이 칠면조의 약점은 영혼, 몸 요거입니다. 한 번 쓸 때마다 두 번씩 때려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두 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게 아이고 머리 갑옷, 그러니까 머리 부분이 없으면은 까다롭겠죠. 어, 지금은 머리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면은 어, 네 마리의 두목을 잡았죠? 그러면 이제 저거 뭐야? 자, 뭐라 해야 되냐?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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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관이라 해야 되나? 예. 아, 그래. 경찰관이라 하자. 어. 이 경찰이 나와요. 경찰의 공격 수단은 쉽습니다. 자, 봐요.